안녕하세요. 대방고시학원 영어 담당 방재운 교수입니다. 2021년 공무원 영어 오리엔테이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수업을 특히 처음 들으시는 분들한테는 제일 먼저 이 강의의 목표 그리고 특징이 뭔지 굉장히 궁금하실 건데 그거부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강의 목표 및 특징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게 중도 포기 없이 끝까지 완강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수업입니다. 이제 어떤 실제 통계가 나왔는데 인터넷 강의 같은 경우는 완강률이 15% 정도밖에 안 된대요. 학생들이. 끝까지 듣는 학생들이 불과 15%. 그러니까 나머지 85%는 뭐냐면 중간에 포기를 해버린다는 뜻입니다. 뭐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가장 큰 원인은 영어니까 어렵다, 그죠? 특히 공무원 영어를 조금이라도 한번 보신 분들은 혹은 기출문제를 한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난해합니다. 어렵다 보니까 끝까지 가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중간에 포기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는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완강해서 목표 점수를 얻으실 수 있도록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무조건 암기가 아닌 원리 이해에 위주로 수업을 진행을 해드립니다. 물론 요 말은 여러분들 좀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그럼 암기는 하나도 안 해도 되느냐? 그게 아니고 암기할 부분이 있습니다. 암기할 부분이 있는데 틀림없이 우리가 영어에서도 이해를 하고 넘어가면 도움이 되는 부분들이 틀림없이 있다는 거죠. 그 부분들을 제가 이해를 시켜드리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암기가 아니고 원리 이해 위주의 수업을 진행을 할 거고, 그리고 세 번째가 아마 여러분 좀 반가우실 거예요. 특히 그 재시생들 같은 경우는 기존의 영어를 공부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공무원 영어에서 다루는 그 단원들, 문법 포인트들이 굉장히 방대합니다. 독해까지 넘어가지 않아도 벌써 문법에 지치는 거죠. 그런데 사실 그런 책들을 보면, 수업들을 보면 불필요한 부분도 굉장히 많아요. 예를 들면 우리 더 이상 이제 출제 안 되는, 10년 넘게 출제가 안 되고 있는 문장 전환, 화법 같은 거 있죠. 그런 것까지 공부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최근 5년 동안의 그 문법 문제 출제 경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나오는 것들이 굉장히 한정적이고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20개 챕터를 통해서 문법을 배울 때 꼭 필요한 부분들 위주로 제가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좀 컴팩트하게 수업에 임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과감하게 불필요한 부분들을 제외하고 실제로 출제되는 포인트, 위주로 수업을 진행을 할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 우리 최종 목표, 목표권 점수 80점, 85점 이상을 확보하도록 도와주는 수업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도 포기 없이 끝까지 여러분들 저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시험 문제가 어떤 것들이 나오고 우리가 각 포인트들에 대해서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는지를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총 우리 네 가지 유형의 문제로 구성이 됩니다. 자, 공무원 영어도 굉장히 종류가 많죠. 뭐 구급, 지방직 구급, 뭐 국가직 구급, 뭐 서울시 구급도 있고 7급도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뭐 기술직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죠. 근데 평균적으로는 이렇게 출제가 됩니다. 평균적으로. 그래서 어휘가 4문제가 출제가 되고 생활영어 2문제, 그리고 문법 4문제, 그리고 나머지 가장 비중이 큰 50%를 차지하는 독해 10문제.
총 20문항, 총 100점 만점의 문제가 구성이 됩니다. 가끔 가다가 시험에서 이게 평균 영역이기 때문에 어떤 해는 뭐 예를 들어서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2020년 같은 경우는 지방직 같은 경우는 너무 반갑게 독해가 9문제가 나왔어요. 대신 어휘 문제가 5문제가 나왔고, 예, 그런 경우도 물론 있습니다만 평균적으로는 요 수치가 거의 들어맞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 4개 파트를 어떻게 우리가 접근을 해야 되느냐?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중요한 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어휘입니다. 어휘. 어휘를 공부를 하셔야 돼요. 네 문제가 출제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네 문제가 보통 어떻게 구성이 되냐면 두 문제나 세 문제는 유의어 찾는 문제가 나옵니다. 우리 동의어라고도 하죠. 이게 두 문제, 말이면 세 문제가 출제가 되고 아주 가끔, 아주 가끔입니다. 기습적으로 반대말을 물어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거의 100% 유의어라고 보시면 돼요. 의미가 제일 비슷한 거. 자, 거기에 추가적으로 한 문제 또는 두 문제가 뭐가 나오느냐? 빈칸을 완성하는 거. 빈칸 완성. 그래서 빈칸이 들어갔고 거기에 문맥에 맞는 단어를 집어넣거나 문맥에 맞는 숙어를 집어넣는 거. 이렇게 문제가 구성이 됩니다. 이렇게 보통 네 문제가 나오는데 난이도는 어떤 식이냐면 우리가 충실하게 어휘를 공부를 했으면 세 문제까지는 무난하게 맞출 수 있는 수준으로 나와요. 즉 기존에 있는 어휘집, 공무원 영어용 어휘집에서 보통 출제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나머지 한 문제 정도는 기존의 어휘집에 없는 새로운 단어 이런 것들을 좀 출제를 하는 편이죠. 그래서 한 문제 정도는 굉장히 어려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목표는 당연히 네 문제 다 맞추면 물론 좋지만 적어도 세 문제는 내가 반드시 맞춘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궁금한 거. 그럼 어휘를 내가 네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 요거를 내가 세 문제 이상을 맞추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즉 어휘 공부를 내가 어휘를 몇 개나 외워야 되느냐? 이런 게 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자, 어휘는 물론 책마다 조금 다릅니다. 근데 보통 적으면 2,500개 단어에서 평균 3,000개. 3,000개 어휘. 그러니까 여기서 어휘란 3,000개 어휘란 말은 단어하고 숙어까지 포함해서 3,000개라고 보시면 돼요. 2,500개 같은 경우가 일반적으로 많이 출제된 단어라면 나머지 500개 정도는 좀 난이도가 높은 어휘들이 있죠. 그런 숙어들, 그런 숙어까지 포함해서 3,000개를 외우셔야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이 오리엔테이션 화면을 보고 계신 분들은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지금 수강을 이미 시작을 하셨던 아니면 앞으로 내가 뭐 한 달 후에 수강을 시작하든 시간 텀이 있던 없던 간에 일단 어휘 외우는 거 계획을 세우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수업 시간에 어휘를 다룰 수는 없어요. 같이 어휘를 외우고 있을 수는 없죠, 수업 시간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시간을 내셔서 어휘를 공부해야 되기 때문에 3,000개를 공부를 하려면 구체적으로 내가 한 달 이내에 3,000개를 한 번 다 보겠다, 혹은 두 달 동안 내가 3,000개를 다 보겠다 계산을 하셔서 하루에 내가 50개면 50개, 그리고 100개면 100개 계획을 먼저 세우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 계획을 세우되 반드시 여러 차례 회독이 가능하게끔.
우리가 막 이론서도 회독을 많이 강조를 하는데 사실은 어휘가 회독이 가장 중요합니다. 내가 3,000개 단어를 한 번 봤다고 다 기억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누구나 놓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거 처음에 한 번 봤으면 뭐 예를 들어서 3분의 1 정도밖에 기억을 못할 수도 있는 거죠. 반도 못 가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두 번 외우고 세 번 외우고 네 번 외우고 가셔야 돼요. 여러 차례 반복이 되면서 점점 단어가 쌓이게 됩니다. 사람마다 다르죠. 근데 일반적으로 제가 가르치면서 겪어보니까 보통 회독은 5회 이상은 해야 되더라고요. 5회 이상을 해야지 이제 진짜 내 단어, 내가 아는 단어로 쌓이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5회독을 했다, 6회독을 했다, 7회독을 했다. 그래서 내가 이 단어책에 있는 단어는 이제 다 안다 라고 하면 거기서 끝 그러시면 안 돼요. 거기서 멈추면 어떻게 됩니까? 또 까먹게 되죠. 그죠? 그러면 다른 책으로 한번 기분 전환도 할 겸 다른 책 하나 선정을 해가지고 또 처음부터 끝까지 3,000개 단어를 계획을 세우셔가지고 또 외우시면 됩니다. 이게 5회독 이상이 굉장히 힘듭니다. 어렵긴 하지만 우리가 1회독 할 때보다는 2회독이 더 쉽고 내가 아는 단어가 늘어나니까 2회독보다는 3회독 차에 가면 더 쉽고 나중에 가면 눈덩이처럼 외울 수 있는 단어의 양이 또 늘어나는 면이 있습니다. 그럼 좀 조금 재미도 느끼시기 시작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계획을 세우셔가지고 그 계획을 여러분들 철저하게 수행을 해 나가셔야 됩니다. 네, 어휘가 가장 기본적인 부분. 그리고 여러분들이 반드시 스스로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거 명심하시고, 자, 생활 영어 같은 경우는 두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 말 그대로 우리가 일상 대화에서 쓰일 만한 어떤 표현들을 묻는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생활 영어는 비중도 적은 편이고 그리고 난이도도 낮은 편이기 때문에 생활 영어는 우리가 수업 시간에 정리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수험 생활 마지막에 들어가서 특강을 활용을 해서 제가 정리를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출제됐던 기출문제도 물론 정리를 하겠죠. 그리고 동시에 예상 문제도 정리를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생활 영어가 좀 어렵게 나오는 경우가 어떤 경우가 있냐면 속담 같은 게 나올 때가 있어요. 서양 속담. 우리말 속담하고 비슷한 것도 있고 내가 처음 보는 표현이지만 어떤 의미인지 유추가 가능한 그런 표현들도 나오죠. 그런데 완전히 직역하면 어떤 의미인지 알아먹을 수 없는 그런 속담들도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까지 제가 자료를 드리고 대비를 시켜드릴 겁니다. 그래서 생활 영어는 초반에는 신경 쓰실 필요 없어요. 수험생활 초 중반까지는 신경 쓰실 필요 없고 후반에 가서 내가 뭐 바짝 일주일, 이주일 정도 공부해서 시험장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생활 영어는 크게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 없고, 그 다음에 문법 굉장히 또 중요한 거 아시죠? 자, 이제 문법은 우리가 수업 시간에 직접 같이 배울 겁니다. 자, 문법은 아까도 말씀드렸겠지만 보통 책마다 조금 다르지만 보통 제 책도 그렇고 다른 책도 보시면 20개의 장이 나와요. 보통 챕터 1부터 챕터 20까지 나오는 거죠. 챕터 20까지 나오는데 그 20개의 문법 포인트들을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 20개들이 아주 중요한 것들이 있고 조금 덜 나오는 것들도 있는데 일단 20개는 무조건 보셔야 되는 건데 그 각각의 단원마다도 빈출이 있고 출제가 잘 안 되는 것들이 있겠죠. 그런 것들도 제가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불필요한 부분들은 과감히 빼고 출제 가능성이 있는 것들 위주로 수업을 진행을 할 것이고, 출제 가능성이 있는 것 중에서도 무조건 나온다라고 보셔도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수일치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은 제가 조금 더 강조를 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예, 문법은 결국 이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결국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네 문제가 다 출제되는 부분에서 출제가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뭐 수일치 이런 것들, 예를 들면 시제 이런 것들, 분사 이런 것들 정해져 있기 때문에 결국은 20개 장을 공부를 통해서 우리 나중에 뭐 기출문제도 풀고 동형 모의고사 풀고 하겠지만 결국은 여기는 내가 만점을 목표로 하실 수가 있다는 거. 왜? 제대로 공부하면 그리고 나오는 게 어느 정도 정해져 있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다 맞힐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 최종 목표는 문법은 만점이야. 문법은 만점. 그래서 어휘는 아까 뭐라고 그랬어? 네 문제 다 맞으면 좋고 세 문제까지 충분히 맞출 수 있다 그랬죠. 그리고 요거는 만점을 기준으로 삼으시고 생활영어도 당연히 만점을 여러분들 목표로 잡으셔야 된다. 난이도가 낮기 때문에. 자, 이제 나머지가 독해인데 독해는 좀 조심하실 게 있습니다. 제가 수업을 진행을 할 때 뭐 다른 수업도 마찬가지긴 한데 독해를 처음부터 시작하진 않아요. 이유가 뭐냐면 독해에서 가장 중요한 게 우리가 문맥이죠. 문맥. 문맥을 파악을 해야 됩니다. 지문의 내용을 파악을 하려면 문장 단위의 해석이 돼야 돼요. 문장 단위의 해석이 되려면 그 문장의 구성 성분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그러면 그 최소 단위인 문장의 구성 성분을 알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확보하셔야 되는 지식이 뭐다? 문법적 지식이 있어야지, 아, 이거는 주어고 이거는 동사고 이거는 목적어고 여기는 수식어고 저기는 수식어 절이네. 이게 구분되겠죠. 그래야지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독해를 처음부터 공부하시는 건 사실 무리고 문법이 어느 정도 한 반 정도 진도가 나간 다음에 독해가 이제 같이 병행이 될 거예요. 그때부터 독해가 본격적으로 수업이 진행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문장 단위의 해석이 가능해지는 순간. 그래서 독해가 그때부터 진행이 되고 독해가 10개 문항이 나온다 그랬죠. 그래서 10개 지문이 나오는데 이것도 유형들이 다양합니다. 주제나 목적을 묻는 문제가 있고 그리고 빈칸 채워넣는 문제가 있고 그리고 추론 문제, 어려운 추론 문제 같은 것도 있고 그리고 불일치, 일치 문제도 나오고 그 다음에 연결어 찾는 문제도 나옵니다. 그리고 뭐 글 순서 바로 잡는 거, 문단 배열, 그리고 쓸데없는 문장 삭제하는 문제, 그리고 특정한 문장을 지문 가운데 끼워 넣는 삽입 문제, 이런 것들이 출제가 되는 거죠. 각각의 유형마다 어떤 거는 조금 쉬운 편이에요. 주제를 찾는 문제는 좀 쉬운 편, 연결어를 찾는 문제도 좀 쉬운 편. 그런데 문장을 배열하거나 쓸데없는 문장을 삭제하는 거는 보통 수험생이 좀 힘들어하는 유형들도 있습니다. 예, 그런 것들도 우리가 유형별로 수업에서 천천히 진도 나갈 거예요. 상세하게 진도가 나갈 겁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모의고사라든지 제 특강이라든지 아니면 나중에 후반에 들어가서 동형 모의고사 이런 것들을 통해서 조금 더 다듬을 수 있는 기회도 드릴 거고, 조금 이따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우리가 수업 후반에 들어가면 약점 보완 개념으로 특강 같은 것도 진행을 할 거예요. 그 특강에서도 우리가 테마를 잡아서 문단 배열과 관련된 그런 지문과 관련된 것들을 집중적으로 훈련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가지게 될 겁니다. 예, 그래서 문법 먼저 시작을 하고 중반 이후로는 독해까지 병행해서 예, 10문항 이렇게 풀어나가는 10가지 지문들을 다 우리가 풀어나가는 연습들을 같이 하실 거예요. 독해는 좀 사람들마다 좀 실력이 편차가 되게 커요. 문법 같은 경우는 별로 편차가 안 큰 편인데 독해는 그래서 우리 최소한 한 8개 정도 8개 이상을 예, 목표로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두 개 정도 틀리는 건 괜찮다 이거죠. 그럼 전반적으로 이제 어떤 점수가 나오냐면 대략 한 80점에서 85점 점수가 확보가 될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어느 직렬을 지원을 하시든 85점 정도의 점수를 가지고 있으면 뭐 유난히 시험이 쉽지 않은 이상은 충분히 여러분들이 합격권에 들어갈 수 있는 점수. 절대 영어 때문에 떨어지는 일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이렇게 네 가지 부분 생활 영어 빼더라도 우리가 직접적으로 수업 시간에서 문법하고 독해, 어휘는 여러분들 하셔야 되고 그거 두 개를 집중적으로 나갑니다. 그리고 심지어 조금 더 설명드리겠지만 어휘도 특강을 통해서 우리가 좀 연습을 할 거예요. 약점보험 같은 개념으로. 그래서 요것들을 앞으로 우리가 공부를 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전체 커리큘럼을 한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현장에 계신 분들하고 뭐 인터넷으로 보시는 분들 조금 상황이 다르긴 하지만 처음에는 우리가 기초 이론 들어갑니다. 기초 이론. 기초 이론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문법의 경우 중2에서 고1 수준의 말 그대로 기초 영문법 있죠. 그거를 들어갈 겁니다. 이 단계가 왜 중요하냐면 이미 영어를 내가 잘하는 상태에서 수험생활 들어가는 분들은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영어 전공자 이런 사람들이 아니라면, 외국에 살다가 어떤 사람들 아니라면, 심지어 외국에 살다 왔다라고 하더라도 공무원 영어 시험은 다릅니다. 그래서 이 부분 반드시 거쳐야 되는데, 특히 공무원 시험 수험생들은 영어를 손 뗀 지가 오래되신 분들 많습니다. 4, 5년 이상 되신 분들, 혹은 내가 처음부터 영어라는 과목을 싫어해서 중학교 때, 뭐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영어 공부 아예 손 놓으신 분들 있죠. 보통 영포자라고 부르는, 예, 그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의 비중이 여러분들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기 때문에 기초 이론부터 시작을 합니다. 중학교 문법부터 고등학교 1학년 문법까지 여기부터 시작을 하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주어가 3인칭 단수가 쓰일 때 뒤에 동사가 어떤 형태가 쓰이느냐. 그래서 예를 들면 she가 주어면 우리 이런 거 쓸 수 없잖아요. 그죠? 이런 거 없다. 그죠? 뭘 써야 된다? Is 같은 거 써야 되는 거. 이런 거부터 시작을 할 겁니다. 대략적으로 현장 강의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2달 정도 기간 동안 이런 기본적인 문법부터 시작을 합니다. 기본적인 어떤 접속사 같은 것도 다 설명드리고 전치사, 품사별로 다 설명을 드릴 거예요. 요 과정을 거쳐서 내가 아주 기본적인 문장의 구성과 해석 방법을 알게 된다. 그리고 나면 이제 기본 이론 들어갑니다. 이론 파트에서, 아니 전체 수험 생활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기본 이론 파트입니다. 4달에 걸쳐서 진행이 될 건데, 여기서는 아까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20개 챕터를 통해서 기본적인 문법 이론들을 배웁니다. 문법 이론들을 배우고, 그리고 중반 이후로는 우리가 독해가 추가된다 그랬죠. 독해까지 병행이 가능해요. 이제 문장 성분이 보이기 시작하니까. 그리고 독해는 우리가 빠르고 정확하게 풀기 위해서 끊어 읽기, 뭐 직독직해라고 그러죠. 그런 식으로 충분하게 우리가 연습을 같이 할 거예요. 그래서 요거 두 개를 기본적인 문법 이론하고 독해를 병행한다고 생각하시고, 그럼 이제 기본기가 잡히겠죠. 그 다음 단계가 기출문제 풀어야 되겠죠. 뭐 최근에 나왔던 3개년 문제를 푼다든지 최근 5개년 문제를 푼다든지 우리가 시간 재고 문제를 풀고 일부는 숙제로 나가고 수업 시간에 문제 풀이 나가고 이런 식으로 기출 문제를 풀고, 그다음에 단원별 문제 풀이, 조금 내가 미흡한 단원이 있다. 특히 이러신 분들을 위해서 단원별로 문제 풀이하는 시간도 가지게 될 겁니다. 자, 그럼 뭐야? 기본적인 이론이 바탕이 되고 어느 정도 실전 연습이 되는 거죠. 그럼 이제 다듬는 단계가 들어가야 되겠죠. 자, 그래서 네 번째 단계가 뭐다? 본격적으로 모의고사를 풉니다. 동형 모의고사 그리고 뭐 각종 모의고사들을 풀면서 내가 실전 감각을 최대한 끌어올리고, 동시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되는 게 그냥 실전 연습만 하는 게 아니죠. 실전 연습을 하다 보면 내가 유난히 많이 틀리는 문제들이 나올 겁니다. 아, 나는 좀 to부정사 문제가 나오면 많이 틀리더라. 아니면 내가 뭐 도치는 좀 약하다. 주어 동사 도치되는 게 좀 약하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실전도 하면서 내 약점 보완을 가능하게끔 복습도 같이 할 거예요. 혹은 뭐 총정리라고 볼 수도 있겠다. 그죠? 문법 같은 경우 총정리. 이런 것들. 특히 우리가 총정리 단계가 굉장히 중요한 게 수일치 문제라 그러면 수일치 단원이 따로 있지만 수일치 단원 이외에서 나오는 수일치도 또 있습니다. 대명사 단원 들어가면 대명사의 수일치 이런 것들 예를 들면. 그래서 여러 방면을 여러분들 총정리도 같이 하시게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실전 감각까지 끌어올렸다. 근데 내가 조금 미흡한 게 있을 수 있죠. 그거는 최종 단계인 파이널 특강에서 우리가 약점들을 다 메우게 될 겁니다. 이 파이널 특강에서 아까 말씀드렸죠. 생활 영어까지 포함된다고. 어휘 문제까지 우리가 같이 풀어볼 거라고. 그리고 특히 우리가 약점 같은 게 발견됐을 때 함께 우리가 관련되어 있는 문제들 조금 더 풀어보고 총정리도 같이 하고 그런 시간을 가질 겁니다. 그래서 파이널 특강은 뭐 우리 어휘 문제, 생활 영어 문제, 그리고 문법 같은 거 총정리하기 위해서 문법 OX 문제 이런 것들. 그리고 독해도 마찬가지죠. 고난도 독해 문제들 이런 것들, 그런 것들도 함께 정리를 해나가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8개월에서 1년 정도 걸쳐가지고 이 5단계를 거치게 되면 여러분들 틀림없이 80점, 85점 이상 맞히시게 확보하시게 될 거예요. 그럼 다른 과목들 열심히 했다는 전제하에서 충분히 합격할 수 있는 점수가 이제 확보가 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이 미리 참고를 하셔서 아까 제가 처음에 계획 세우라고 말씀드렸죠. 요 과정을 참고를 하셔가지고 내가 1일 계획 세우시고 주간 계획 세우시고 월간 계획 세우시고 연간 계획까지 세우셔가지고 잘 추진하셔서 꼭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리엔테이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추가적인 질문 있으시면 게시판에 질문 올려주시고 제가 최대한 빨리 정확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정규 수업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